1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그냥 물집이 들고 좀 그랬나 보다. 야, 그러저나 오늘도 빨래를 돌리고 있어. <laughs> 빨래감을 돌려. 야, 오늘도 날씨가 좋다, 야.
쓰레기 무단 투기 단속 촬영 중입니다. 적발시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되오니 쓰레기를 무단 투기하지 마세요.
야, 근데 한덕수 총리가, 국무총리가 대통령 후보로 나올까? 난 그런 거 원하지 않아. 왜 그럴까? 야, 2025년도 G20 그 영화가 있더라고. G20이라고 해서 영화가 있는데, 그 <laughs> 한덕수 총리 부인이 대단한 사람이더구만. 한덕수 총리 부인이 대단해. 관상 사주는 그냥 <laughs> 그렇게 보는데, 내가 보기엔 그 사람이 그 서양화가인데 파도하고 바닷가, 물보라 그런 걸 주로 그림 그리고 인물을 안 그렸다고 하는데, 내가 얼핏 그걸 언제적 얘기라고 들어봤나? 그때 한참 뉴스에서 그거 뭐 이렇게 있을 때 <laughs> 그거 있거든. 근데 대단한 사람이야. 그 G20의 영화 보면은 그래도 테러범하고 격투를 하는 사람들, 그 대통령, 어? 너 테러범하고 격투를 해. 그래서 이거 죽었지만은 그 부인, 어? 대한민국 대통령 부인도 미국 대통령 저기 뭐야 그 여자 대통령이더구만. 거의 흑인으로 나오는데 <laughs> 미 해병대 출신이라고 하는데 난 개보두인 줄 알았어. 개보두처럼 보였어.
근데 그걸 가서 이제 그 세탁실로 해서 <laughs> 빠져나가고, 그 미국 대통령이 위험에 처할 때 그냥 죽여버리고 원수 갚듯이. 그러고 나서 자기 남편 죽은 걸 그걸 끼워안고서 그런 내용이 있더라고. 그래서 뭐든지 간에 그 한덕수 총리 <laughs> 부인도 그러잖아. 국장까지만 하고 더 이상 올라가지 마라. 그게 소원이라고 하면서 있던 거. 야, 나 그 영화 보고서 대단한 사람이다 그렇게 느꼈어. 최몽호라고 하더라고. 자식이 있나? 일남 일녀라고 하는데 그 중에 무슨 어딘지 몰라도 정확히 <laughs> 몰라. 모르는데 오늘 네이버 검색하고 했는데 정확히 안 나왔다. 누구는 자식이 없다 그러기도 하고, 일남 일녀라고도 하고, 그러는데 내가 서영화 나와서 그런 내용이 있어. 중요한 거 아니야. 도움되라고, 사람들에게. 인간에게 도움되라고 하는 내용이지, 그걸 특별한 게. 야, 내 상은 거지상이야. <laughs> 그러거나 말거나. 사는 게 인생이라고 난 그렇게 봐. 죽은 다음에 무슨 소용이냐. 살아가는 동안에 살면서 인간답게. 야, 오늘도 나는 도서관 가서 또 하던지, 그렇게 또 인터넷 검색하면서 있어보는데. 야, 최씨 중에서 가끔 그렇게 예리한 분들이 있어. <laughs> 누구 피 남아서 그런지 몰라도, 한씨도 없는 건 아닌데. <laughs> 그 옛날 사람들 참 재밌어. 그 외국인 못지않게 또 외국에서는 이 정보기술이나 기록 문화 그런 거였지만은 대한민국도 어느 틈엔가 또 이렇게 지혜가 있는 그런 내용들. 야, 근데 아무도 부정선거와 관련해서는 말을 안 하려고 하는 것 같아. 그래서 얘기하는데 요번에 나와봐야 좋은 걸 못 봐. 그래서 나는 그 홍준표 의원이 대구시장이 돼갖고 그냥 부정선거라 그러면서 탄핵을 또 한번 시키는 거 재밌잖아. 그러니까 그 사람은 저 부정선거가 자기 뜻대로 내가 안 그랬는데 그러면서 당해봐 한번. 그러고 나서 그걸 밝히던지 해보셔. 근데 아무도 그거 모르는 거야. 몰라. 그 짓도 마음이거든. 누군가 시켜서. 여자가 지시자가 여잔가? <laughs> 아줌마가 지시하는 건가? 알 수가 없어. 돈도 좀 모으고서 지시도 하고. 야, 얼마가 있어야지 먹이 살려. 그러면서 돈 내놔, 돈 내놔. <laughs> 그러는 게 아닌지 모르겠다. 야, 어느 쪽 얘기냐.
자기가 이제 할 수가 없으니까 독립을 하겠다.
그래서 재밌어.
조정해서 내 걸로 갖고 와서 자기네가 하겠다.
나는 몰랐어, 그런 거. 전혀 꿈에도 않고. <laughs> 아, 근데 모든 걸 얘기를 하고 있어. 그럴 수 있구나. 그게 무슨 소리가 될지 몰라도 엄청 높아. 저 정도 될걸, 물높이가. 저 정도 돼. 저렇게 높은 저기 물높이가 엄청나게, 그게 근근해가 아니라 저 멀리서 태평양에서 오는 물소리처럼 큰 저기가 보여. 엄청난 압력이지. 그래서 아는 사람도 <laughs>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러는데 너무 욕심내지 마. 한다고 해서 하늘에서 또 가는 대로 또 살고 그러는 거야. 그 사람이 목숨이 중요한 거라고. 자, 그리고 올림푸스 헤즈볼론인가 헤즈폴론인가, 그거는 다 저기 한동훈 국무총리자들 그게 아니야. 야, 이재명이 되고는 한동훈이가 국무총리 되어서 총살. <laughs> 미국 백악관, 어? 그 저기 최후의 날인가? 그런 것처럼 그게 올림푸스 헤즈볼론에서 헤즈볼론 1, 2, 3탄 중에 첫 번째 탄인가 봐. 백악관 거기서 나온 거. President 리라고 했거든. 리씨야. 나 국무총리 저기가 그쪽인 줄 알았더니 아니고, 그 재명이가 되고요. <laughs> 국무총리는 이제 한동훈이가 돼갖고 <laughs> 날 찌는 거 아닌지 모르겠다.
그래서 한동훈이가 국무총리가 그 총살 맞고 죽고, 왜냐하면 또 그 경호원들을 <laughs> 사설업체 경호원들 그 쓴다고 했거든. 그 재명이가. 그러니까는 전 그렇게 되는 것 같아. 사설업체 경호원들이 미국 백악관을 털어본 거지. <laughs> 야, 대단했어. 센세이션하다, 야. 그만큼 충격이 큰 거야. 그래서 그 한동훈이가 가발인가 아닌가 그게 중요하냐. <laughs> 백악관 최후의 날 그 국무총리가 약간 가발스러워. 야, 잘생겼어. 한번 다시 봐봐. 그 영화 편으로 두 편, 하나는 2000 G20이라고 해서 G20 그 영화 하나가 있고, 하나는 Olympus Has Fallen에서 또 한 개 영화가 있고, 그런 거. 두 편의 영화가 대한민국 대통령과 그리고 국무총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 아니, 그래서 신신풀이로 한번 봤어. 야, 그거 하나는 2023년도에 나왔고, 2013년도에 나왔고, 하나는 2025년도에 나온 거야. 2025년도 하고, 2013년도 제품이거든. 영화 저기, 출시년도가 그래. 야, 그러면 2013년도에는 벌써 알만큼 다 알았다는 거네. 2011년도에 문제가 있고, 그러니까, 2013년도에 벌써 얘기가 끝났다. 아, 어떻게 알아, 그걸? 참 대단한 사람들이야. 난 모르겠는데. <laughs> 야, 이건 내 추리소설이야. 야, 뭐든지 추리소설로 봐야지. <laughs> 아, 누가 알겠어, 그걸. 그래서 미래는 맞추는 거야. 누가 더 성격가 신묘해서 거짓 아닌 사실을 이야기하고 그걸 잘 피해가면서 인간들에게 도움이 될지 그래 보는 거지. 야, 여기 벌 있다.
응? 그냥 금방 보였는데 벌이 빠르긴 빠른가 보다. 큰 벌, 벌레 두 개인지 뭔지 하여간 그런 거 봤거든. 그래서 재난을 대비해서 얘기하고 싶다 그런 내용도 있지. 아.
너무 단단해, 사람.
야, 무궁화 새싹이 빨리빨리 피네. 금방금방 자란다. 내가 왜 그런 얘기하면은 출마를 해서 되는 일은 없어. 그냥 한 사람 돼갖고 그냥 거기가 지지한다. 지지 성명만 내걸고 그러면 되는 거지. 굳이 뭐 세상 뭐 어수선한 그런 놀이에 빠질 필요 없어. 그리고 요번에 뭐 부정선거가 이 날짜 안 날지 모르지만 나게 되면 그걸 또 누가 책임져야 되냐. <laughs> 알 수 없는 세상.
그만큼 희마리가 누가 더 많으냐 그런 내용이겠지. 여기 향나무 타고 그러나 봐. 그 뒤에 큰 소나무 있고 그런가 봐. 오늘은 영화를 통해서 보는 대한민국 <laughs> 대통령과 국무총리들이 순환을 보고 있어. 근데 거기서 중요한 건 목숨을 잃었다, 그런 내용. 그래서 그 G2곡이 나온 그 대통령 부인 그 얼굴이 그 최하영 <laughs> 맞아, 한덕수 총리 부인 얼굴하고 닮았어, 내가 볼 때. 그래서 그런 거야. 제 몸매하고 그 얼굴하고 영화에 나온 거야 <laughs> 닮았다니까. 그래서 한번 그렇게 또 한번 떠들어봤지. 몸 조심해라고. 그런 내용이지. 아이고 힘들어.
영수증을 드릴까? 영수증 이게 길게 나오는데.
아이고.